맞네, 맞아.
그 정답이 나왔어요. 오늘 드보라가 주인공 같지만 사실은 라피돗 아닙니까?
아멘.
정확합니다.
아멘.
그 저희 남편이 딱 그 사람입니다. 묻지도 따지지도 말고 네 하고 싶은 거 다 하랍니다. <laughs> 그래서 되게 성경적이다 오늘.
아멘.
그리고 제가 꿀벌 아니니까 꿀벌 쏘아서 좀 그런 것도 있지만 앞에 꿀이 있지 않습니까? 제 매력에 한번 빠지면 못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laughs> 우리 다음 이제 말씀 주실 목사님은 우리 그 윤 총장님이 아주 애하는 목사님입니다. 송옥성이라고 송시온 목사님 올라오셔서 말씀 주실 때 많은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
네.
할렐루야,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도 진리가 우리를 자유하게 줄 믿습니다.
네.
공교롭게도 처음에 우리 설교하신 최명철 목사님하고 본문이 조금 겹쳐가지고 짠 게 아니거든요. 짠 게 아니고 엊그저께 이제 영은교회에 거기에 이제 말씀 집회에 갔다가 오면서 이 설교 본문을 드렸어요. 근데 희한하게 또 이렇게 됐습니다. 이것도 하나님의 은혜인 줄 믿습니다.
아멘.
우리 마가복음 16장 17절에서 18절을 같이 한번 봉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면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시작.
믿는 자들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곧 저희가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새 방언을 말하며 뱀을 집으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며 병든 사람에게 손을 얹은즉
나으리라 하시더라.
아멘. 자, 여기 보면은 능력이 총 5가지가 나옵니다.
예.
그래서 참 저는 이 말씀 들었을 때 너무 은혜가 되는 거예요.
아멘.
신나고, 이야, 하나님의 능력이 대단하구나. 저는 이제 2002년도부터 2005년도까지 크게 다쳐가지고 제가 병원에 있었는데요. 서울 강동 성심병원에 있다가 마포에 있는 서강병원으로 갔다가 그 다음에 최종적으로 포천 송우리 우리 병원이라는 데 이제 세 곳에 이렇게 병원을 다니면서 누워 있었는데 그 황색 포도당 유균이라고 이게 이렇게 안 떨어지는 거예요. 척추 수술을 여러 번을 했는데 그 수술은 뭐 마취하고 금방 수술은 되는데 이 포도당 유균이 그렇게 안 나는 겁니다. 근데 저희 누나가 아주 열성 광신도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저희 그 교회에 보면은 다 목사님, 전도사님들 사역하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또 누나가 또 다니는 교회마다 다 목사님한테 얘기하니까 얼마나 와서 저희 누워 있었는데 제 이마에 대고 아픈 부위에다 대고 얼마나 많은 이 방언과 기도를 해주셨는지 제 얼굴에 거의 뭐 성수로 <laughs> 네, 세수를 할 정도로 이렇게 침을 튀겼고 한 명은 괜찮은데 막 목사님, 전도사님하고 여러 사역이 와서 이렇게 할 때는 이제 이마에 팔다리, 다리까지 잡고 여러 명이 막 그걸 하는데, 야, 어쨌든 하나님의 은혜로 저희가 염증이 치료가 됐습니다.
네.
그러니까 제가 이 능력을 믿었을까요? 안 믿었을까요?
믿었습니다.
믿었죠. 믿었죠.
아멘.
자, 그래가지고 제가 이제 제가 처음 해본 게 이제 방언이에요. 그 순복음 같은 데는 이제 이 방언을 못하면 이 믿는 자들에게 따르는 표적인데 완전 믿음도 없는 사람이 돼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할렐루야 기도원, 오살리 기도원, 저 포천에 이제 지킴을 가다 보면 그 밑에도 기도원이 있는데 거기 목사님이 방언을 그렇게 잘해요. 막 막 해갖고 소리 크게 들어놓고 막 방언을 엄청 잘하는 거예요. 제가 또 엄청 부러웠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차에 이제 그 음악을 크게 틀어놓고 막 방언을 맨 처음에 도도도로 알랄라부터 하라는 거예요. 그걸 엄청나게 했죠. 막 찬양 크게 틀어놓고 막 했는데 이제 신호에 딱 걸려서 옆에 딱 쳐다봤는데 어떤 사람이 <laughs> 미친 사람으로 보이겠죠. 그러거나 저거나 막 했는데 아 이게 저는 잘 안 되는 거예요. 방언이. 야, 희한하다. 근데 이제 5가지니까 이제 한 가지 시험해봤는데 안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귀신을 쫓아내는 또 능력이 있다고 하니까 지금 저기 의정부에 가면 이제 범골이라는 데가 있어요. 시청 앞인데 거기에 제 선배가 이제 그 국밥집을 하는 선배가 있는데 거기에 보면은 정말 몸매도 이쁘고 멀쩡한 그 아가씨인데 귀신이 들렸어. 이름이 미옥이야. 희한한 이름인데 미옥이야. 근데 이제 제가 있잖아요. 그럼 저한테 쓱 와갖고 담배 있어 그러는 거야. 담배 안 피는데 저한테 담배 있어 그래서 없다 그러는데 그 다음에 또 와서 담배 있어 담배 없다고. 그럼 이 사람은 이제 그 식당이니까 앞에서 담배 봉투를 이제 주워서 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 구절을 봤으니까 어떻게 했겠어요? 탁 지나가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령하네. 귀신아 떠나가라. 가라. 근데 가는 거예요. 와, 뭐야, 말씀이 좀 어떻게 효과가 있었나? 근데 그 다음날 딱 왔는데 내 눈을 안 쳐다보고 싹 가는 거예요. 야, 저것이 귀신이 떠나갔나? 근데 다시 뒤돌아와서 저한테 담배 있어.
아, 이거 희한하다. 왜 나한테 이런 능력이 안 나타나냐. 예, 그 다음에 이제 그때 이제 간호사랑 결혼을 해서, 예, 병원에 있을 때 뭐 몸은 다쳤지만 입은 또 멀쩡하지 않습니까? 지금도 이제 생긴 게 얼굴이, 예, 지금도 이제 상당히 이제 그 귀여움이나, 예, 인물이 남아있는데 그때는 장난 아니었거든요. <laughs> 가는 데마다 이렇게 또 간호사가 따르네. 그래서 지금 결혼을 해가지고 이제 자녀를 아들 하나 딸을 하나 낳는데 딸이 고열이 걸려갖고 그렇게 아픈 거예요. 그래서 제가 또 이 구절이 또 생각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아내가 이제 빨리 응급실 가려는데 응급실 가면 그 밤 늦게 병원비도 많이 나오고 또 수속도 하기도 힘들고 해갖고 잠깐만 있어보라고 제가 문을 닫고 <laughs> 이마에 대고 또 기도를, 어? 병든 자에게 손을 얹으면 나으리라 했는데 났을까요? 안 났을까요?
안 났어요.
네. 와이프가 보더니 저희 미친 애가. <laughs> 예, 아내는 불교 집안이거든요. 여기 봉선사를 다녀요. 욕 직살나게 먹고 병원 갔습니다. 아, 그래서 이제 세 가지를 했잖아요. 몇 가지가 남았어요?
두 가지.
두 가지. 제가 이걸로 병원을 났기 때문에 해봤을까요? 안 해봤을까요?
또 해봤어요.
해봤죠. 아, 그래서 이제 뱀을 집으면 무슨 독을 마실지 않고 해를 당치 않는다니까 이것도 이제 해봐야 되죠. 저는 체험신앙이에요. 체험신앙. 근데 제가 사실 이 뱀을 끔찍이 좀 싫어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독부터 좀 해봐야 돼. 독이, 야, 이걸 청산가리로 해야 되나? 청산가리 이거 구하기도 힘든 거예요. 뭔 독을 하지? 야, 그래갖고 생각나는 게 그 농약은 구하기 쉽더라고요. 농약. 근데 저희 그 시골에 보면요, 이게 농약에 이제 병을 잘못 담아놔갖고 마셔가지고 얼굴 시커멓게 타고 농약 마신 사람들은 입술이 파래요. 그 자살을 시도하다가도 그런 사람들이 보면 파랗고 속을 다 배려갖고 이거 산 게 산 게 아니야. 아, 그 사람 생각이 나더라고요. 야, 그래서 농약은 아닌 것 같다. 복어를 먹어야 되나? 복어? 복어. 근데 이거 참 이게 그다음 만약에 이거 잘못되면 어떡하지? 너무 걱정이 되는 거예요. 예? 자, 그래서 일단 뱀을 좀 해보자. 뱀. 뱀이 우리나라에 한 16종이 살아요. 뱀. 16종이 사는데 이 뱀이요, 꽃뱀이 사실 뭐 뱀이 없는 거지만 꽃뱀이 이 독사보다 뱀이 독에 3배나 강해요. 누룩뱀이라고 합니다. 누룩뱀. 제가 그래서 뱀을 찾아서 <laughs> 뱀은 주로 산에 이렇게 이런 데 많잖아요. 그래서 산을 갔어. 아, 근데 해필 이 뱀이 이렇게 찾기가 그렇게 힘든 거예요. 막상 찾으려니까 개통도 진짜 약에 쓸려면 없다고 뱀이 없는 거야. 캬바레 이런 데 가면 꽃뱀은 많은데 아니 그 뱀보다 이 육적인 뱀이 이게 없는 거예요. 뱀이요. 그래서 제가 뭐라고 생각했는지, 야, 이거 하나님의 은혜다. 이거 하지 말라는 하나님의 은혜인가 보다. 예? 은혜인가 보다. 아, 근데 이게 그래서 저는 이제 그걸 안 하게 됐는데 실제로 그럼 이런 거를 시험을 해본 사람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겠죠.
있습니다. 2014년에 미국의 이제 켄터키주, 미국에는요, 이 뱀 선교하는 분들이 그렇게 많아요. 지금도 한 100여 곳 정도가 있습니다. 제이미 쿠추라는 분이 당시에 43살이었어요. 근데 이 믿는 자들에게 이런 표적이 따른다면서 뱀을 집으면 무슨 독을 마시더라도 해를 당치 않는다. 근데 이제 평상시 뱀 선교를 한 거예요. 그 집안에 갔더니 실제로 독사들, 코브라 막 이런 게 74마리가 됐습니다. 이거 방송 딱 치면 나오는 거예요. 유튜브나 인터넷 검색하면 나옵니다. 예, 그래서 실제로 내셔널 지오그래픽 어떤 이런 데 방송에도 출연을 해서 뱀을 다루는 그런 거를 많이 이제 방송에도 나가고 그랬어요. 예, 그래서 그날도 이제 주일날 뱀 설교를 딱 한 거예요. 뱀 독사 한 마리 딱 들고, 네? 예, 이 구절 딱 읽었는데, 아, 그러다가 이 뱀이 문 거예요. 뱀이 문 거예요. 뱀이 물었는데 그 설교를 계속 했습니다. 믿는 자들에게 이런 표적이 따르니 뱀을 집으면 무슨 독을 마실 때 그 해를 당치 않으리라 하면서. 예, 그런데 점점 점점 부어 올랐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병원 가자고, 병원 가자고 계속 저 말씀을 잡으면서 기도하고 정말 대단한 믿음입니다. 어떻게 됐을까요?
죽었어요.
네, 죽었습니다. 이분이 믿음이 조금 덜했나 봐. 뭐 믿는 척하면서 좀 덜했는지 이분 죽었어요.
지요.
예, 근데 그 아들이 코티쿠추예요. 코티쿠추. 그래서 43살에 죽었는데 코티쿠추, 이거 인터넷 치면 다 나오는 거인데 이 아들이 이제 그대로 커갖고 그 교회를 물려받았어요. 물려받았어요. 근데 어떤 설교를 했냐? 어렸을 때부터 맨날 본 게 아버지한테 이거 뱀 선교 다루는 거 보다 보니까 또 뱀을 잡아갖고 이 설교를 또 했습니다.
네.
뱀에 또 물렸네? 뱀에 물렸어요. 병원 가자고. 병원 갔는데 갔을까요? 안 갔을까요?
안 갔지.
예, 결국은 이분도 이 혼수 상태가 와서 쓰러진 거예요. 다행히 선교사 한 분이 업고 가갖고 병원 가서 독극물 치료를 해서 살았습니다. 기적적으로. 인터넷 쳤더니 막 얼굴이 퉁퉁 부어서 막 이렇게 했어요. 예, 예. 그래서 실제로 이분은 참, 이분들은 믿음이 대단한 분들이에요. 예, 그래서 그렇게 해서 이 뱀 선교를 하다가 죽은 사람이 5명이나 되다 보니까 미국에서 이 법적으로 앞으로 뱀 선교를 못하게 했습니다. 법적으로 못하게 했어요. 그래서 2014년도 이후에는 뱀 선교하다가 어떤 설교 시간에, 강단 시간에 이런 걸 못하게 했어요. 예, 못하게 했어요. 예. 근데 참 보면은 믿음이 대단한 것 같아요. 저는 이런 믿음이 없어서 시험 못 해봤거든요. 우리 뱀 목사님 한번 시험 해보시겠어요? 믿음 대단한 것 같아요.
정말 막 귀신 쫓아낸다고, 그죠? 이번에 이제 경주 그 가갖고도 그래서 막 귀신 쫓아내고 병든 자 치료한다고 막 방언 잘 하시는 분들 계시더라고요. 좀 너무 이제 부러웠는데 이 5가지 표적이 그러면 믿는 자들에게 이런 표적이 따른다고 했는데 한 가지만 줬을까요? 다 줬을까요? 믿는 자들에게, 이 제자들에게 이 기적과 능력 이런 표적을 주는데 한 가지 능력만 줬을까요? 제자들에게는 다 줬을까요? 제자들에게는 다 줬어요. 왜냐? 이 앞에 15절, 16절을 보면요, 이런 능력을 왜 줬는가? 여기에 대한 게 나오거든요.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네, 또 가라사대 너희는 온 세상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믿고 세례를 받는 사람은 구원을 얻을 것이요 믿지 않는 사람은 정죄를 받으리라. 자, 그래서 만민에게 이 복음을 전파해서 세례를 줘서 이 구원받게 하려는 것이 하나님의 목적이에요. 하나님의 목적인데 거기에 따른 하나의 어떤 그 표적이라는 거죠. 표적과 이적이에요. 자, 그러면 이제 저는 이제 분명히 이 믿는 제자들에게는 이 5가지 능력을 다 줬을 텐데, 그러면 지금 방언하고 귀신 쫓고 막 안차라고 막 암 환자들 와서 안차라고 이런 분들은 분명히 이런 능력이 있으니까 할 거 아니에요. 그죠? 그래서 제가 뱀 들고 청산가리 한번 들고 찾아가 보려고. 네? 찾아가 보려고. 그러니까 그런 능력도 나타나야 될 거 아니에요. 네, 그래서 제가 이거를 가갖고 가서 시험을 해봤는데, 만약에 안 하려고 하면 이거 사기꾼이라는 거예요. 사기꾼이라는 거예요. 그죠? 자기 그건 분명히 능력이 있으면 이 제자들에게는 다 이런 능력을 줬을 텐데, 이거 안 해보면 사기꾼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뭐 좀 뱀 독사나 뭐 청산가리는 너무 과하다 그러면 락스 있죠, 락스. 네, 이따 락스라도 한 컵씩 한번, 예, 드셔봐서 <laughs> 그죠? 락스부터 한번 이제 드셔보게 하고. 예. 예. 자, 그런데 이 예수님이 이런 능력을 준 이유는 아까 봤더니 15절, 16절에 봤더니 복음을 전파하기 위해서 갑니다.
아멘.
그래서 실제로 뱀을 집으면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행치 않는 능력 줘봐야 써먹을 데도 없어요. 이 도시에서 뱀이 어딨냐라는 거예요. 예? 뱀 만나기가 진짜 어렵더라고요. 뱀 만나기 정말 어려워요. 독을 마실 일이 제가 뭐가 있냐라는 거예요. 음식에도, 그죠? 옛날에는 뭐 농약이나 뭐 이런 거를 뭐 잘못 먹으면 그러지만 지금은 독 마실 일이 내가 일부러 마시기 전에는 누가 있냐는 거죠. 응? 뱀을 나한테 일부러 물리게 할 사람이 어디냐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본질은 이 복음을 전파하는 것인데, 그럼 사람들이 이 복음을 전파하기 위해 힘써야 되는데, 왜 귀신 쫓는다, 방언한다, 막 치유 은사한다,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왜 그럴까요? 자, 그래서 이게 사실은 이 부분을 오늘은 이제 육적인 뱀이 아니라 영적인 뱀의 정체를 한번 밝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멘.
영적인 뱀. 창세기 3장 1절에 봤더니 하나님이 지으신 들짐승 중에 뱀이 가장 간교하대요. 야, 이 뱀이 말을 해요. 창세기 3장에 뱀이. 근데 뱀 보면 이게 간교하다라는 거예요. 우리 뱀 만약에 만나잖아요. 이런 간교한 거 한번 해보세요. 기분 나빠서 다시 와서 물지도 몰라. <laughs> 이 뱀이. 근데 간교하다라는 건 간사하고 교활하다라는 거잖아요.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 남을 해칠 때 이런 간사하다, 교활하다라는 표현을 쓰는 거지.
아멘, 아멘.
아, 육적인 뱀이 무슨 교활할 게 뭐가 있겠냐는 거야. 간사할 게 뭐가 있냐고.
아멘.
그리고 그때 뱀이 진짜 뱀이면 지금 뱀이면 왜 말을 못하냐는 거죠. 그죠? 네, 이 뱀의 정체는 2000년 전에 예수님께서 정확하게 드러냈어요.
아멘.
요한복음 8장 44절에 봤더니 네 아비는 마귀라는 거예요. 마귀라는 거예요. 처음서부터 거짓말한 자라는 거죠. 진리가 없어서 거짓을 말할 때마다 제 것으로 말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뱀이 뭐냐, 뱀.
아멘.
예, 계시록 끝에 갔더니 12장 9절에 봤더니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용을 잡으니 곧 옛 뱀이요 마귀요 사단이라고 합니다.
예.
예.
근데 용은 우리 눈에 안 보이죠? 용은 영적인 존재예요. 근데 그 마귀 사단을 용으로 표현한 거고, 그리고 그 마귀 사단이 들어간 존재가 바로 뱀이 되는 겁니다.
아멘.
그럼 하나님께서 왜 마귀 사단을 뱀이라고 해놨느냐? 이 육적 특성이 똑같아요. 뱀은 잘 보세요. 뱀은 눈이 안 보입니다. 독이 있어요. 눈이 안 보이고 독이 있습니다. 그래서 통째로 삼키죠. 네. 봤더니 이 마귀 사단도, 마귀 사단이 들어쓴 당시에 2000년 전에 서기관과 바리새인의 이 목자들이 영적으로는 다 소경이에요. 소경과 귀머거리입니다. 눈이 멀었어요. 근데 그 입에서 나오는 독이 있더라는 거죠. 그 독은 뭐였느냐? 거짓말 비진리라는 거죠. 창세기 때 뱀은 그래서 거짓말을 말하는 거짓 목자인 거고, 그 입에서 나오는 거짓말, 그것이 선악과죠. 그래서 그 뱀을 집으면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창세기에는 그 먹지 말아야 될 독이 바로 선악과였던 겁니다.
2000년 전에는 뱀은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고 그 먹지 말아야 될 그 독은 바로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의 입에서 나오는 거짓말 비진리였습니다. 그럼 중요한 건 오늘날이죠. 오늘날의 이 뱀들은 누구냐? 뱀들은 누구냐? 그 우리가 먹지 말아야 될 독은 뭐냐? 이게 계시록에 갔더니요. 뭐 실제로 이 계시록에도 봤더니 좀 아까 계시록 12장 9절에도 이런 표현이 나오는데 총 이 성경에 55번에 55번의 이 뱀이라는 표현이 나오는데 계시록에도 이렇게 20장 2절하고 이렇게 12장 9절에도 이렇게 뱀이 나오는데 요 뱀 사단 마귀가 들어간 이 음녀가 나옵니다. 음녀. 근데 이 음녀가 준 포도주로 인해서 이 음행의 포도주로 인해서 만국이 미혹됐답니다. 이 음녀가 땅의 임금들로 가증한 것들의 어미라는 거예요. 아, 그럼 이 음녀가 주는 이 독이, 이 음행의 포도주가 바로 오늘날 우리가 먹지 말아야 될 바로 이 독이구나. 독이구나.
아멘.
자, 그래서 이 성경을 좀 자세히 보면요. 여기도 방언이 나오는데 여기 한번 다시 본문에 한번 틀어보겠습니다. 본문에 보면 방언도 그냥 방언이 아닙니다. 마가복음 16장 16절 17절을 보면 방언도 세 방언이에요. 세 방언. 네.
아멘.
자, 그러면 2000년 전에 세 방언이었어요. 지금 사복음서니까 사복음서의 세 방언이야. 그러면 16절, 17절, 17절이요. 자, 그럼 여기 세 방언이라는 단어가 나오죠. 곧 저희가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새 방언을 말하며. 그러면 구방언은 뭘까요?
도도도.
구방언은 뭐예요? 구방언. 당시 유대인들이 방언했나? 도도도 랄랄랄라 하고. 예? 예, 그들은 뭐를 했느냐? 율법을 가리키고 있었죠. 율법.
예.
근데 예수님의 제자들은요,
실.
구약의 예언이 이루어진 실상을 가리키더라는 거예요.
아멘.
아멘.
모세의 글에, 선지자의 글에, 시편에 가리켜 나를 가리켜 기록된 것이 이루어져야 하리란 말이 이것이다 하시면서.
아멘.
그래서 이 제자들은요, 제자들은 한결같이 복음을 전할 때 이렇게 합니다. 네. 너희가 내가 전한 말을 믿고 헛되이 믿지 아니하면 구원을 얻으리라. 그리스도께서 성경대로 죽으시고 사흘 만에 성경대로 다시 살아나신.
아멘.
네. 그래서 이 율법만을 가리키던 사람들에겐 이건 완전히 새 방언이죠.
아멘.
이거 새 방언이에요. 예수님의 제자들이 도도도 랄랄랄랄라 했던 말은 한 군데도 없거든요. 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이 방언을 헷갈려하는 게 뭐냐? 사도 바울이 2000년 전에 방언을 하기를 힘쓰라는 거예요. 그럼 사도 바울도 방언했나?
사도 바울이 방언했어요?
하셨어요?
네. 사도 바울이 도도도 랄랄라 했다고요? <laughs> 사도 바울은 나는 부득불 자랑할 것이 하나 있는데 부득불 내가 자랑하는데 그걸 뭘 하느냐? 이 계시를 전한다라는 거예요. 계시 말씀을. 구약에 이루어진, 구약의 말씀대로 이루어진, 구약의 약속대로 오신 이 예수님을 전한다라는 거죠. 이것이 새 방언인 거예요. 이것을 이 방언을 하기 힘쓰라는 겁니다. 어느 때에도 재림 때에도. 그러면 이 성경은 전체가 구약과 신약 두 편이니까 구약이 초림 때 2000년 전에 이루어졌다면 신약도 이루어지겠죠. 이루어지면 그것이 바로 새 방언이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 뱀을 집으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뭐 실제로 뭐 육적인 뱀에게도 그런 능력을 뭐 물리면 죽지 않으면 좋겠죠. 제자들에게 실제로 육적인 능력으로도 이렇게 나타났겠죠. 그죠? 그런데 이 사람은요, 사람은 기껏 해갖고 사람을 고쳐놨어요. 뱀 물리는 거 치료해주고 귀신 쫓아내줬어요. 그래봐야 금방 죽는다라는 거예요. 금방 죽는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사실 뱀에 물려서 죽는 사람이 얼마나 되겠냐는 거죠. 그런데 2000년 전에 영적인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의 그 뱀의 독에 다 죽었어. 예수님의 12제자 외에는 영적으로 다 죽어 있는 거예요. 결국 어떻게 했습니까? 예수님을 못 알아보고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죠. 근데 재림 때에도 이 뱀의 독에 다 죽어갖고 만국이 무너졌더라는 거예요. 음행의 포도주에 다 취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날 우리가 구해야 될 정말 이 5가지 능력과 은사는 이 영적인 게 더 큰 겁니다. 그래서 영적으로 많은 사람들이 뱀에 물려있고 독사의 독에 죽어있는데 이것을 내가 정확하게 뱀이 뭔지 독사의 독이 뭔지 알 때에 우리도 해를 당치 않고 해를 당한 사람도 치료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기 계신 그래도 우리 그 목사님들 깨어있고 우리가 초교파니까 말씀의 능력이 좀 월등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구약의 그런 진짜 뭐 뱀, 그 미국의 켄터키주의 그런 제이미 쿠치 같은 목사님 무식한 짓 하지 말고, 우리가 하나님이 진짜 우리에게 주시는 참뜻, 이런 건 하나의 표적이고 진짜 예수님이 우리에게 행하라고 명하신 것은 뭐냐? 모든 민족에 가서 다 제자를 삼고 세례를 주라는 거예요. 세례를. 그래서 사복음서에 항상 끝에는 다 가서 제자 삼아라 이거예요.
근데 거기에는 이런 능력은 아예 없어요. 이렇게 뱀 집으면 무슨 독을 마실지 이런 능력은 아예 써 있지도 않습니다. 왜? 본질이 그게 아니라 가서 복음을 전파하는 것이었기 때문에. 오늘 예수님의 우리가 참뜻을 깨달아갖고 이런 정말 5가지 능력을 우리 모두 받는 목사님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이거 말씀하시겠습니다.